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사일 라리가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로 준비해왔고, 자, 그러면 홈에서 치르는 바셀 경기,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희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구십칠 회차, 구십팔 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새벽 다섯 시에 에스타디 올림픽 루이스 콤파니스라는 바르셀로나 홈에 아틀레티코가 원정경기에 나서죠. 현재 바셀은 구 승 사 무 일 패로 승점 삼십일 점에 사 위를 기록하고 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십 승 일 무 이 패로 승점 삼십일 점에 삼 위를 기록하면서 두 팀 다 승점은 똑같지만 골득실 차이로 삼, 사 위가 지금 있는 상황이죠. 이것도 엄청나게 박빙의 경기를 가지고 있고, 자, 각 팀 다섯 경기 분위기 성적을 보시면은, 자, 바셀은 소시안 이기고 도네시안 졌지만 알라베스 이기고 라이오한테 비기고 포르투한테 이기면서 현재 공식 경기는 삼 승 일 무 일 패의 성적을 가지면서 좋은 소식은 대웅이 돌아왔다는 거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라스팔마스한테 졌지만 셀틱, 비야레알, 마요르카, 페예노르트는 이기면서 현재 공식 다섯 경기는 사 승 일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자, 최근 분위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좀 더 좋죠. 자, 그리고 뭐 최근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이십일 년 오월 팔일부터 다섯 경기를 보시면 무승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기고 바셀 이기고 바셀 이기고 바셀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바셀이 삼 승 일 무 일 패로 그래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한테는 강하다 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국내 금요일까지도 보시게 되면 일단은 무승부 쪽으로 일 순위로 제일 많이 몰려 있습니다. 무승부로는 일 순위, 그 다음에 해외 배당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그래도 바셀 쪽으로 정배를 받았죠. 두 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는 삼 점 칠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역배당도 무승부랑 배당이 거의 비슷하죠.
삼 점 칠 정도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자, 경기 양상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접전을 보고 있고 누캄프에서 워낙 강한 바르샤지만 최근 최강의 포스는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토레스와 펠릭스, 그 다음에 하피냐 등이 경기력 기복이 보이기에 레반도프스키가 자주 기회를 맞이하지는 못하고 있고, 코케와 사울, 드폴 등 강력한 수비력의 선수들이 중원을 두텁게 하며 구십 분을 버틸 아틀레티코와 승점 일 점을 나눠 가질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자, 이 경기 역시 언더와 자, 무승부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